구십 퍼센트의 재즈 애호가들이 실오스틴의 색소폰 소리를 왜 그렇게 좋아할까요? 천구백육십 년대 실오스틴의 색소폰 블루스는 모든 음표로 영혼을 어루만졌죠. 마치 한국의 칠공팔공 시대 통기타 음악처럼 말이에요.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 오늘날 최첨단 연구실에서 저희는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그 마법 같은 음악을 되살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의 오리지널 테이프에서 아주 독특한 신호들을 발견했습니다. 그의 특별한 호흡법과 손가락 운지법까지 모두 기록하고 분석했죠. 마치 국악 명인의 손놀림을 분석하는 것처럼 섬세한 작업이었어요. 현대 기술이 그의 시대를 초월하는 음악을 되살릴 수 있을까요? 인공지능 시스템이 후밍 소리를 내며 작동하기 시작하면서 실오스틴의 전설적인 소리가 다시 한번 공간을 가득 채웁니다. 마치 광화문 광장에 아리랑이 울려 퍼지는 것처럼 감동적이죠. 그의 음악은 다시 태어나 세대를 넘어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음악은 결코 진정으로 죽지 않기 때문입니다. 단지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찾을 뿐이죠. 마치 판소리가 랩과 만나 새로운 음악으로 탄생하는 것처럼 말입니다.